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페타로연 카페 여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십구 번 태양 카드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근데 계속 참한 옷만 입네요. 아니, 구원 안 들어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진짜 구원 얘기 금지. 자, 일단은 어, 이 태양 카드인데요.
예,
태양 카드 이렇게 딱 카드를 보시면은 십구 번이에요.
예.
딱 먼저 큰 태양이 보이죠? 그래서 선.
어, 이거는 뭐, 예, 그 뒤에서 보이는 것도 아니고, 뭐, 사분의 일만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막, 어, 확실하게 보이네요.
공부 많이 했다. 공부 많이 했어. 예, 태양이 후광이 촥 맞죠?
와, 그러면 얘도 막 너무 기분 좋네.
예.
말 위에서 막 빨가벗고, 아, 기분 좋아가지고 표정도 좋네.
빨가벗고가 뭐예요? 빨가벗고가.
아니, 근데 주로 카드가 다 빨가벗고
좀 옆으로 좀 와. 아, 옷이 <laughs> 어제도 이 옷 입고 오늘도 이 옷 입고.
<laughs> 똑같아서. 아, 진짜.
<laughs> 자, 네, 어, 네, 연달아 똑같은 옷을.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저 보면은 태양 자체가 있어서 이 카드가 되게 너무나 밝아 보이죠.
음, 예.
사실 우리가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좋은, 좋아서 올까요? 아니면 좀 답답해서 올까요?
답답해서 오죠. 그러니까 이런 카드 받으면 왠지 기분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그것도 맞지만 그럼 우리가 대부분의 타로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상황이 안 좋단 말이에요.
예. 음, 음,
그러면은 이 자체가 그분이 잘 되고 싶은 희망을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잘 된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 되고 싶은 그런 희망이 있는 카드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카드는 속임수도 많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그럼 잘 된다 해주면 안 되나?
그러면 이제 잘 된다 하고 가서 잘 안 되면 책임지실 거예요?
아, 아니, 왜냐면 여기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돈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에요.
<laughs> 네.
막 해바라기도 있고, 막, 막 벌겋게 막,
저는 사실 이 카드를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지금 더 글로리에서 보시면 전재준이라고 캐릭터가 그 캐릭터를 되게 생각했어요.
어, 어, 예, 예, 예. 왜?
보면 일단은 이제 어, 뭐 말할 때 자신감 뿜뿜, 난 다 잘 돼, 남을 배려하는 마음 일도 없어, 그리고 집안 튼튼하게 좋아, 그죠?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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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무모함, 내가 곧 내 말이 법이다, 그런 거.
어, 어.
자, 보면은 이
그게 또, 나름대로 또 애, 아, 아바이 부정도 있더만.
그러니까 순수함, 이 태양을 봤을 때 밝음, 순수함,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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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빨간 거 기둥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열정적으로도 보이시고 아니면 조상이 돕는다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튼튼한 집안 배경, 이 백마 위에서 아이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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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 자치 조력자잖아요. 그러면 완전 이 집안이 굉장히 좋다. 또 얘기 들어서 이 말에서 보면은 안장이라든지 고삐라든지 일도 없어요.
아, 음,
그리고 애가 이렇게 있어.
예, 예.
다칠 수도 있잖아요.
어, 어, 예, 예.
이 아이는 무모함.
아, 그런가요?
집안이 좋기 때문에 제가 여기 영상에 잠깐 이 짤을 넣을 건데요.
음,
그 이제 더글로리 보면은 전재준도 돈이 되게 많으면서 상대방 의사한테 있는 집 자식이라 싸가, 아니, 네 가지가 없네 라고 하는 표현이 좀 이런 비슷한 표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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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처럼 이 아이도
아, 역시
음,
순수해 보이고 좋은 집 자제 배경이 끝장나는데
매너가 족같아. 아무튼 뭐.
음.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 근데 순수해.
어, 그래요?
순수해요. 자, 이 카드가 그런 카드예요.
음. 아, 그냥 좋다고 해주면 안 되나? 나 딱 보는 순간 되게 좋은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전재준 매력 있죠. 자, 어쨌든 간에 그 캐릭터를 넘어서서 이 아이가 보면은, 어, 되게 사랑스럽고 유머 있고 밝고 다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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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 아이가 다른 사람에게는 뭐가 되냐, 민폐가 될 수 있어. 근데 어, 예, 근데 그래도 그 아이 자체가 밝고 사랑스러워서 참아주는 거잖아요.
아, 첫째준. 음, 음,
무슨 말이냐면 본인이 뭐 전재준 얘기 나와서 계속 얘기하는데, 어, 색맹이라는 것 때문에 본인 막 짜증을 내도 막 화를 내도 주위에서 그냥 눈 감아주죠.
음. 그거는 워낙 지금 있는 집이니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이, 이 백마라든지 이 빨간 기둥이라든지
음. 근데 우리 주변에 그런 재벌 있어요?
<laughs> 예, 없죠.
없잖아. 근데 왜 이거, 이거 카드 찍을, 예.
아니, 어쨌든 제가 말하는 게 뭐 오시면 어 재벌이네요 이런 뜻이 아니라, 예, 이제 이, 이 캐릭터가 뭐냐면은 어, 아나무인, 어, 약간 좀 느낌 나시죠?
아, 그 정도로. 음, 음.
그리고
아, 그러면 연애 카드에서는 아나무인으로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럼 사업이면은 되게,
예. 그럼 우리가 전재준은 아까 계속 얘기했는데 캐릭터 봐봐요.
음, 있죠.
돈에 대한 욕심이 있다 없다. 어, 굉장하죠. 있는 집 자제에다가 잘 나가죠.
그것도 잘 나가잖아. 응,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돈에 대한 욕심이 진짜 많고 백억을 가지고 있어도 이백억 가지고 싶고 이백억 가지고 있어도 삼백억 가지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어떻게 돼요?
음, 음, 네.
무모하죠.
아,
이 말에 안장이나 고삐가 없잖아. 무모하잖아. 성끄, 그러니까 섣부른 판단이라든지.
음, 음,
그래서 이, 이 사람의 캐릭터는 사업적으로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빨간색 보면 열정적이고 진취적일 수 있지만 뭔가가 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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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준비성이 없다, 무모하다, 급한 성격이다.
나 그럼 좋은 얘기는 좀 안 해주나?
좋은, 좋은 얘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 사람의 캐릭터 자체가 밝고 사교성이 뛰어나고 뭐 이런 건 되게 좋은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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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주위 사람들은 어때요? 그러니까 어, 힘든 거예요.
힘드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연애나 뭐 사업이나 다 다르게 보이겠지만 이 사람 욕심도 있고 이래 대 진취적이기도 해요.
아, 음,
하지만 무모한 성격이나 그런 판단으로 약간의 화를 불러올 수 있으니까 잘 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겠고, 이 사람 자체가 집안도 뛰어나는 그렇게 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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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 보, 음.
그러면 난 우리 아 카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 카드 나올 리는 없네. 왜 엄마 아빠가 <laughs> 재벌이 아니니까.
아니, 꼭, 꼭 재벌이라고 이런 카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음,
그, 이제 그 아이의 성향을 봤을 때, 그러니까, 아니, 그 상대방 성향을 봤을 때 이 카드 나왔어.
음,
연애를 하는데 이 사람, 이 카드가 나왔어. 그럼 내가, 어, 상대방 재벌이네요.
음.
이런 말이 아니라, 어, 그 남자는 뭐 매력은 있고 다 좋은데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일도 없고 본인밖에 모르겠네요.
아, 그만큼. 아, 아, 음, 음.
그러면 상대방이, 어, 맞아요.
아나무인이네. 음,
매력은 있겠네요. 어, 맞아요.
음.
예, 이제 그런 거죠. 분위기 메이커일 수도 있고. 근데 사람이
음. 그럼, 그럼 쌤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마라.
<laughs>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정말로.
<laughs> 예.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카드에 대해서 느낌이 좀 나시죠?
예, 예.
그래서 카드는 이제 더선 카드였고요.
음. 네.
우리가 카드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장으로 보지 말고 여러 장의 의미를 한번 보시면서 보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다음 카드로 만나볼게요.
음.
안녕.
안녕.